6학년 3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불금입니다. 주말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주말을 맞이해서 퀴즈 하나 또 나가겠습니다. 자, 쉽습니다. 중학생과 고등학생만 탈 수 있는 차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학급 홈페이지 퀴즈란에 정답을 써주시던지 선생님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친구들에게는 월요일날 10포인트씩 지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선생님과 여러분들이 공부할 내용은요. 소수의 나눗셈에서 나머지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태까지는 나머지 없이 모두 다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공부했는데 이번에는 나머지가 있습니다. 자, 교과서에 있는 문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법 스프 11.5리터를 3리터씩 유리병에 담아주면 남은 마법 스프는 몇 리터인지 알아보시오. 자, 11.5리터를 갖다가 3리터의 병에다가 이렇게 나누어 담습니다. 자, 그러면 11.5에서 3리터 하나 빼주고요. 자, 또 3리터 하나, 또 3리터 하나를 빼주면 얼마가 남나요? 네, 그렇죠. 2.5가 남네요. 자, 그래서 와, 우리가 마법 수프가 2.5리터가 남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매번 이렇게 풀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세로셈으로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11.5 나누기 3입니다. 자, 우리 나누는 수가 자연수네요. 그럼 이 상태 그대로 나눗셈 하면 되겠죠? 자, 3, 3은 9. 몫의 자리 중요하다고 했어요. 11에서 9 빼니까 2. 5 그대로 내려와서 5. 자, 더 이상 나눌 수 있나요? 네, 나눌 수 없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 여기 나머지는 25가 아니에요. 왜 아니죠? 그렇죠. 우리가 나누어지는 수가 11.5였기 때문에 이 소수점도 그대로 밑으로 내려와서 사이에다 찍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몫은 3이고 나머지는 뭐가 되냐면 2.5가 됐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게 맞는지 한번 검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우리 검산하는 방법 계속 3학년 때부터 배웠죠? 자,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나누는 수 3 곱하기 그다음에 몫이 얼마죠? 네, 몫 3. 그 다음에 나머지 얼마?
네, 2.5 하면 답이 뭐가 나와야 되죠? 네, 나누어지는 수. 자, 얼마 3, 3은 9했다 2.5도 하니까 11.5. 바로 나누어지는 수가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이 나눗셈은 맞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한번 한 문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문제 더 해보겠습니다. 자, 50.5 나누기 3입니다. 자, 나눗셈 갑니다. 3, 1은 3, 2, 0, 3, 6, 18, 2 했다가 위에 있는 5 내려와서 5. 자, 그 다음에 3, 8에 24. 나머지 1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두 가지입니다. 자, 몫. 선생님이 몫의 자리에 반드시 무엇도 찍어줘야 된다고 했죠? 그렇죠. 소수점 찍어줘야 된다고 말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나머지는 1이 아니라 뭐다? 네, 그렇죠. 여기에 있는 소수점 그대로 내려와서 찍어주니까 얼마? 0.1이 된다라는 거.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몫에도 소수점을 찍어주고 나머지도 원래 소수점 자리를 그대로 가져다 찍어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역시 한번 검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누는 수 3 곱하기 몫 얼마죠? 16.8 더하기 나머지 얼마요? 0.1 하니까 계산을 하니까 얼마? 50.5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이 나눗셈은 맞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은 소수의 나눗셈을 하셔서 나머지가 나오면 반드시 소수점을 그대로 내려서 나머지를 써줘야 한다는 사실 늘 기억하세요. 몫에도 소수점을 찍어줘야 되고 나머지에도 소수점을 꼭 찍어줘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가족과 함께 행복한 주말 보내고 더 하나가 되고 더 아름다운 동행을 하는 우리 6학년 3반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자, 그럼 여러분 안녕.